네, 안녕하세요. 고난도 실전 모의고사 제9회 4번 문제 들어갑니다. 4번 문제 글의 순서 문제, 여러분들 소재와 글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리고 연결어, 접속사, 특별히 대명사에 주의하면서 글의 논리적인 관계를 파악하면 쉽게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문제 들어갈게요. 자, 주어진 글 먼저 볼게요. Let's assume, 한번 가정해 보세요. You have focused your search. 여러분들이 찾는 것을 집중해 왔다고. On certain types of jobs and certain types of employers. 어떤 종류의 직업, 특정한 종류의 certain type, 어떤 특정한 종류의 직업과 또한 특정한 종류의 형태의 그러한 고용주들에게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직업을 찾을 때 어떤 조건을 이제 딱 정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You have scanned. 여러분들은 자, 다 살펴봤습니다. 뭐를요? The horizon. 그 영역들, 범위, 영역이라는 뜻으로 여기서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conducted research. 그리고 연구, 그거에 대한 조사를, research를 행했습니다. Compiled your question. 여러분들의 질문을 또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engage your network. 여러분들의 네트워크를 또 끌어모아봤어요. 연락망 for assistance. 도와줄 수 있는 for assistance. 자, your resume is in order. 여러분들의 이력서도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취업 준비가 다 끝났죠. 자, 우리 정답 다 알고 있으니까 선생님하고 아까 공부하면서 다 파악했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도록 하는데요. A번 안 돼요. This type라는 대명사 나와서 안 되고요. B번 You have decided focus. 갑자기 내용이 전개가 빨라졌어요. 안 되고 C번으로 갑니다. Then job opening start to pop up. 자, 이제 취업 뭐 job opening 일자리가 나타나기 시작한 pop up 하기 시작합니다. Through your web search, 여러분들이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Referrals, referral, referral, referral 그러면 소개라는 뜻이에요. 소개, 추천된 사람. Your network로부터 소개를 통해서. Some seem close. 여기서 close는 내가 생각하는 기준과 비슷하다, 가깝다는 뜻이에요. 좀 가까워 보이지만 others don't quite fit. 다른 것들은 별로 맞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You quickly skip, 뛰어넘어 over those jobs, 그런 일들을 이렇게 넘겨버린다는 거죠. That are beneath you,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아래에 있는, 여러분들 아래에 있는 직업들.
Have title, 어떤 직업들도 넘겨버리냐? Title, 어떤 그 타이틀이 붙어 있어요. 직함이 있어요. That appears to be foreign, 외국인 것 같이 보이는, 외국 계열인 것 같아. 이런 것들 다 그런 직함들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또 다 넘어가고 or are in fields or industries, 어떤 분야나 산업 you are unfamiliar with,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그런 것들은 다 제외시켜 버린다는 거죠. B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You have decided to focus. 자, 집중하기로 결정해. Only applying for position. 어떤 직위에 대해서 이제 지원을 하는데 that exactly match your search criteria. 여러분들의 검색 criteria는 기준이라는 뜻입니다. 검색 기준과 맞는. 그러나 limiting your job search, 여러분들의 직업 검색을 제한하는 것, 이게 주어죠. 것은 limits, 제한한다. 뭐를? Possibility, 가능성을. Once you create too many filters, 너무나 많은 필터와 그리고 require, 요구사항들을 만들어내면 once 플러스 주어 동사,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you can easily overlook, 여러분들은 간과할 수 있습니다. 잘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Opportunity, 기회들을. A번 가도록 할게요. 이러한 종류의 시장에서 in this type of market, you have to get out there. 여러분들은 나가야 돼. 나가서 and actively uncover, 열어야 된다. 응? Opportunities. 바로 기회들을 자꾸 열어놔야 돼. 드러내야 됩니다. You never know. 여러분들은 몰라요. When an interview for not quite right job, 썩 맞지 않은 quite right job, 올바르지 않은, 별로 맞지 않는 직업의 인터뷰가 result in, 뭐뭐로 이어지는 때가 있는지를 모른다는 얘기죠. Surprising match, 아주 놀랍게도 잘 맞는 매치고 또 때로는 referral, 소개가 될 수 있어요. For another opening, 다른 직업을 얻게 되는 오프닝의 직업을 얻게 되는 그러한 소개가 될 수도 있고 or entirely new position, 또 전적으로 새로운 어떤 자리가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포지션이 tailored to, tailor는 맞추어진이라는 뜻이죠. 맞추어진 fit your unique experience, 여러분들의 독특한 경험과 능력에 딱 맞도록 되어진 그런 완전히 새로운 일자리를 얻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구직 과정에서 생기는 여러 일자리들 중에서 자신에게 딱 맞지 않는다고 생각한 곳을 미리 포기하는 행위가 좋은 기회를 다 날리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것이 글의 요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구직 과정 흐름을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그 흐름에 맞춰서 글의 순서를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